동동아 뭐예요? 아이고, 아프다. 아파. 아파. 바닥에 깡깡 내리치면 아파요. 응? 자기 발 찍으면 아파. <laughs> 아, 아 해봐. 아. 동동아, 이 부채는 이렇게 빠는 거 아니에요. 동동이 떼치해주는 거야. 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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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치. 일로 손바닥 대. 손바닥, 손바닥. <laughs> 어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어, <laughs> 화났죠? 아이고. 동동아, 떼치? <laughs> 떼치? <laughs> 이렇게 울다 웃으면 되니? 에, 동동아, 떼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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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떼치? 떼치? 끄끄끄끄끄. 아이고, 떼치? <laughs>